안녕하세요. 기누티비입니다. 어, 오늘은 사무실 인테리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저희 고객님께서도 사실 사무실 인테리어 자기가 하게 될 줄 몰랐다고 하셨거든요. 보통은 팀장님이나 뭐 부장님 한마디로 시작되죠. 어, 사무실 이전하기로 했는데 다, 어, 자네가 사무실 인테리어 좀 맡아서 진행해줘. 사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 솔직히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인테리어 업체를 만나고 견적도 받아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, 이게 작은 프로젝트가 아닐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. 인테리어 업체는 사실 수십 군데고 견적도 죄다 다르고 또 뭘 기준으로 고르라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, 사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셔서 저희한테도 많이 연락을 주시기도 하는데, 그러다 보면 사실 특히 사무실 인테리어다 보니까 좀 알아서 잘 해주는 데 없나요? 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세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, 사무실 인테리어 계약 전에 꼭 좀 알아야 될 핵심 체크리스트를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, 지인이 소개한 업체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인이 좋다고 한 건 그냥 그 사람이 괜찮았다고 얘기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, 사실 결국 제일 중요한 건 그 지인이 그 업체랑 실제로 공사를 해봤는지, 그리고 그거를 끝까지 완수했는지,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겪어본 사람의 어떤 후기나 이런 게 아니면 사실 광고랑 다를 게 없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면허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사실 사무실 인테리어 공사비도 적어도 몇 천에서 몇 억 단위로 들어가는 어, 큰 공사인데, 어, 사실 천오백만 원이 넘어가는 공사는 실내건축 공사업이라는 면허가 없으면 불법이에요. 그래서 면허가 있는 업체인지, 그리고 뭐 자본금, 또 인력, 실적 이런 것들도 좀 잘 확인하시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견적서는 무조건 상세하게 받으시면 가장 좋습니다. 공사비는 이천만 원입니다, 삼천만 원입니다 하는데 거기에 항목이 없으면 나중에 분쟁이 생겨도 사실 그 업체에서 세-, 책임을 져주진 않아요. 그래서 벽체, 바닥, 뭐 조명, 가구 등등 뭐 항목별로 자재가 얼마나 들어가고 몇 개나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확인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계약서를 작성할 때 아래 다섯 가지 서류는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사업자 등록증 사본, 천오백만 원 이상의 공사일 경우에는 실내건축 공사업 면허증, 그리고 뭐 입금용 통장 사본, 그 법인명은 잘 확인하셔야겠죠. 그리고 공사 일정표, 그리고 상세 견적서나, 어, 자재 선정표 이런 것들은 꼭, 어, 잘 받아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상세 견적서나 자재 선정표에는 뭐 공사 시작일, 완료일, 그리고 지연 시 지체보상금, 그리고 공사대금 지급 시점, 그래서 뭐 계약금, 중도금, 잔금, 그리고 자재 변경 시에는 사전협의 필수다, 이런 내용들을 꼭 내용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잔금은 절대 공사 끝나자마자 바로 주진 마세요. 최소 일주일 정도는 어, 검수기간 확보해가지고 하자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꼭 점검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사실 여기서부터가 더 중요한데, 많은 분들이 사실은 예쁜 사진들, 예쁜 사무실 사진들을 좀 보여주면서 이런 느낌 원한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사실 그거는 언제나 어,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레퍼런스인 거고, 사실 우리 회사가 들어갈 그 사무실의 구조나 규모에 맞는 설계는 어차피 또 따로 들어가야 됩니다. 예를 들면 마케팅팀의 어떤 집중존을 원한다 라고 하면 사실은 단순히 파티션만 놓는 게 아니라 조도 조절이나 흡음 설계, 그리고 시선 차단, 이런 구조까지도 설계해야 또 진짜 효율이 날 수, 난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이런 디테일한 것들은 사실은 실무자분이 다 챙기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회사들이 좀 고객이 보여주는 사진이나 어, 또 그 말씀해 주시는 어떤 내용들, 그리고 목적들을 좀 해석해서 실제 공간에 좀 잘 적용하고 맞게 다시 설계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공간 번역이라는 거고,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어, 사무실 인테리어, 하, 내가 다 해야 되나? 이런 고민 중이시라면 어, 오늘 영상 내용만 좀 잘 기억해 주셔도 큰 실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혹시 이걸 좀 나 혼자 다 감당하기 어렵다, 버겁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시면 아래 고정 댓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좀 실무의 무게에 좀 많이 힘드신 어, 모든 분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